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기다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근데 제가 CN모터스에서 이제 카니발 특장 차량들 많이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인기가 제일 많았던 차량이 있거든요. 바로 카니발 CL9이라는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카니발 풀옵션 모델에서 500만 원만 더 추가를 하시면 이렇게 실내가 바뀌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엄청 가성비 좋은 특장 차량으로 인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도 500만 원만 추가하시면 이렇게 똑같이 주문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CL9이 어떤 차량인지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원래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그 특장 차량의 실내랑 거의 비슷하죠. 2열이 이렇게 VIP 의전 시트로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갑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발받침대 올라오는 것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딱 머리를 감싸줄 수 있는 편안한 헤드레스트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원래 저희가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당연히 전동으로 다 움직이면서 안마의자 들어가고요. 열선, 통풍까지 다 들어갑니다. 컬러는 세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그 컬러에 맞춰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우드 플로어까지 똑같이 색상이 맞춰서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CL9 주문하시는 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게 이 알칸타라 커튼 있잖아요. 이 고급스러운 커튼이 트렁크 부분까지 완전 다 가려지는 형태로 적용이 기본적으로 돼서 나옵니다. 거의 800만 원 상당의 의전 시트에다가 이런 커튼도 한 30만 원 정도 추가가 되고 우드 플로어도 거의 300만 원 따로 하시면 그렇게 들어간다고 해요. 근데 500만 원에 이 모든 것들이 다 묶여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되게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하이리무진으로도 당연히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기아자동차에서 사전 계약을 하게 되면 또 대기 기간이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보통 막 1년 이상 걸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근데 CN모터스에서 주문을 하면 한 달에서 3개월 안에 차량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빨리 받는 것 때문에 CN모터스에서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CN모터스에서 구입을 하게 되면 약간 수리라든지 그런 AS 부분에서 좀 혜택을 못 받지 않을까 걱정을 하실 텐데 기아 오토큐에서 똑같이 AS 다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앞쪽에 시트를 완전 밀면은 완전 의전 차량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발받침대 한번 올려볼까요? 아, 그냥 이렇게 전동으로 딱 올려주면 바로 이렇게 아래쪽 허벅지 받침대까지 종아리까지 다 받쳐지는 형태로 올라오고요. 그리고 시트도 완전 이렇게 눕힐 수가 있습니다. 어디까지 내려가나 한번 볼까요? 우와, 아, 이게 거의 180도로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이렇게 발받침대 올리고 완전 젖히면 거의 침대처럼 그냥 누워서 휴식까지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패밀리카로 카니발 의전 차량처럼 이렇게 특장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의전 차량이 아니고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너무 화려한 특장 차량들은 좀 비싸잖아요. 근데 500만 원만 추가하면 이렇게 2열 시트까지 고급스럽고 우드 플로어까지 들어가면서 커튼까지 들어가는 이런 카니발을 탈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빨리 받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은데요. 요즘에는 이제 자녀가 보통 한두 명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2열까지 딱 편하게 타면서 가끔 필요할 때 3열 이용하고 그런 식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9인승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앞쪽에 운전석, 조수석 있고 2열 시트 있고 그리고 3열 시트까지 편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더 사람이 탄다라고 했을 때는 물론 이제 4열 시트까지 폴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피면은 사람이 앉을 수는 있는데 사실 협소하긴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어딘가로 급하게 이동해야 된다, 1시간 정도 짧게 단거리 이동한다 했을 때는 이렇게 4열 시트까지 이용을 하면서 9명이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평소에는 이렇게 sinking을 해놓고 수납 공간으로 이용을 하시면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나 차박, 차크닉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이제 수납 공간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3열에 탔어요. 4열까지 있는 차량인데 4열을 폴딩하고 이렇게 3열 시트를 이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시트도 거의 <gasps> 와, 이렇게 180도까지 젖혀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되게 아늑한데요, <laughs> 여기도? 이게 하이리무진이 아니어서 위쪽 공간이 없어요. 근데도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거든요. 답답하시면 이렇게 창문을 열면 되는데, 아, 이렇게 고급스럽게 양쪽으로 열리는 형태구나. 아닐 때는 다 닫아서 프라이빗하게 이동을 하거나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연예인 차량도 요즘에는 카니발로 많이 쓰잖아요. 그럴 때도 뭐 차 안에서 옷도 갈아입고 또 휴식도 취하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커튼을 달아 놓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도 뭐 햇빛을 가린다거나 아니면 좀 프라이빗하게 이동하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다 가리고 이동하면 좋을 것 같아요. 차박 차크닉 하시는 분들은 차 안에서 뭐 잠도 자고 하시잖아요. 그럴 때도 이런 커튼이 있으면 확실히 편하게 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밖에서 아예 차단이 되는 거잖아요. 이 트렁크 공간까지 다 커튼으로 덮여 있고 심지어 이런 작은 창까지 커튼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열 공간도 이제 양쪽에 컵홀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까지 이렇게 나오고 뭐 조명도 있고 뭐 이동하시기에는 큰 부족함이 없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공간보다는 이 2열이 이렇게 고급스러운 의전 시트로 바뀐다는 게 사실 이 CL라인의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네, 이쪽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가 알던 기본 카니발입니다. 똑같이 되어 있고요. 여기 핸들에도 기아라고 그냥 이렇게 로고가 딱 들어가 있어요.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이쪽에 핸드폰 수납하면서 양쪽에 컵홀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앞쪽에도 USB 포트랑 충전 단자 다 있고요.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 이렇게 있고, 그리고 공조도 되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운전을 하면서 이제 사용을 하기에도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운전석 공간은 그냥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딱 필요한 부분 있잖아요. 2열 공간, 그 부분만 시트가 고급스럽게 들어가고 우드 플로어 들어가고 진짜 실속 있게 고급스럽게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차량인 것 같은데, 이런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CN모터스에서도 이 CL라인이라는 차량이 판매가 엄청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사전 계약 작년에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한 500대 정도가 바로 판매가 되고 그랬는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로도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사진이 떴잖아요. 되게 멋있게 바뀌더라고요. 약간 소렌토랑 디자인도 비슷하면서 기아의 패밀리 룩을 잘 유지하고 좀 더 고급스러워진 느낌? 근데 이렇게 2열 시트까지 더 고급스럽게 바꾸면 가족들도 좋아하고 뭐 의전 차량으로도 손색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 반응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역시나 대기 기간이 오래 걸릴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CN모터스에서 500만 원으로 더 고급스러운 실내뿐만 아니라 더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 좋은 정보인 것 같아서 저도 오늘은 CN모터스 차량 중에서 이 CL라인으로 제가 골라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카니발 차량 관심 있으셨던 분들, 또 페이스리프트 기다리시는 분들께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